삼백십육 번부터 봅시다. 자, 일단 십팔 번까지 보면 B, B, B. 그럼 비읍, 비읍, 비읍. 다음 여기서 A. 자, A는 에. 다음 E는 에. 다음 U는 어. 자, 이렇게 되면 자, T니까 티귿. 근데 얘는 이렇게 받침, bat, bat 이렇게. 근데 이런 게, 자, 요걸 알면 이제 공부를 이제 좀 편하게 읽을 수가 있지. 자, 자, 이 친구는 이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bait, 옆에는 bat. 자, 요런 느낌을 알고 있으면 편합니다. 이런 거지. 자, 얘는 let 이고 만약에 끝에 이가 붙으면 더 부드러워져. rate. 자, 이렇게. 하나만 알면 계속 아니까 암기가 요 정도는 해줘야 발음하기가 편합니다. 다음 배니까 얘는 뭐 쉽고 얘는 D니까 디귿 쓰고 아무것도 없어. 그럼 뭐야? bed. 다음 버 시옷, S는 시옷, bus. 자, 여기서 이제 바로 bet을 했기 때문에 bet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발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cat 맞습니까? 자, 이렇게. 다음 C야 키역. 다음 A야 에. 다음 니은이야 니은 can. 그럼 이렇게 뒤에, 뒤에 또 나오려나? 자, 이런 애들은 읽어보세요. ban. 자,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다음 삼백이십일 번부터 봅시다. 자, C야 키역. C는 키역이니까 자, U는 아까 U는 어. 다음 P야. P는 피읍. 그럼 컵. 다음 D야 디귿. 에야 에. 다시 또 D야. 다시 또 D면 디귿 dead. 자, 이렇게 되면 아, 그럼 비에이디도 bad. 어, 아까 비이디도 bad. 발음은 같습니다. 다음 삼백이십삼 번 D야 디귿 D야. 삼백이십사 번도 디귿. 두 개 같이 해보면 자, I야. I는 발음이 두 개라고 했지. I랑 E랑. 그러면 여기는 E입니다. 다음 밑에 에 발음이에요. 에도 에. 자, 하나씩 조합해보면 G, 삼백이십삼 번의 G는 기역 또는 지읒. 여기는 기역. dig. 자, 이렇게 dig.
다음 N이야. 니은, 땡. 그 끝에 C로 끝났어. 자, 씨이로 끝나거나 에스이로 끝나면은 끝나는 거야. 끝나는 단어. 그러면 항상 스라고 얘기했어. 스 또는 즈인데 일단 스, 여기는 댄스. C가 시옷도 되니까 C가 키역이나 시옷도 됩니다. 자, 삼백이십오 번 J 세 개 해봅시다. J는 지읒, 지읒, 지읒. 다 그러면 에야, 에, 어야, 어. 뭐 에나 에는 영어에서는 의미가 없어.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발음만 하면 되니까. 다음 이야. 여기도 이가 에 발음. 그러면 자, M으로 끝났어. 미음, 잼. G로 끝났어. 적. 근데 얘는 적. 이렇게. 다음 얘는 Z. T에다가 으, Z. 그러면 응용해서 또 얘는 이게 제시래. 그럼 얘는 bat. 이런 식으로.